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정순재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등촌동 지와인 아파트입니다. 9호선 골드라인의 중심에 위치한 지와인 아파트는요, 등촌역에서 300m, 3분 거리의 초역세권이고 총 4개 동 59타입부터 84타입까지 인기 많은 중소형 평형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 타입 모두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 채광과 통풍이 잘 돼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단지 안에는 어린이 놀이터 4층 정원, 옥상, 태양광 패널도 있고요. 게다가 단지 내 상업시설 등이 있어서 안정적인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는 선분양 아파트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는데요. 등촌동 지아인은 선시공 후분양으로 내 눈으로 직접 보고 결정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은 물론 검증력까지 갖춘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7억 2천만 원대로 계약금 10%만 내시고 지금 바로 입주가 가능하시고, 생애 최초 기준 최대 80%, 무주택자 최대 70%, 다주택자도 최대 60%까지 대출이 가능하니 약 1억 4천만 원으로 서울에, 그것도 9호선 초역세권에 내 집 마련하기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샘플하우스 보러 가실까요? 예, 여기 74타입 전실 부분입니다. 한눈에 봐도 신발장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요. 양옆으로 4칸, 총 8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거울도, 전신 거울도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스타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과 디딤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간이, 띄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여기 넣어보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전형적인 포베이 구조입니다. 예, 한쪽으로 다 창이 나와 있고요. 거실부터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거실 부분입니다. 거실 보시면은 제가 처음에 여기 74인지 모르고 왔는데 84인지 알았어요. 거실 사이즈랑 뭐 주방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온 타입입니다. 거실 폭은 4.2m 나오고요. 지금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총 4대로 보시면 되고요. 원래 이게 유상 옵션이었지만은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 무상 옵션으로 지연되고요. 확장비, 시스템 에어컨, 각종 옵션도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게 다 무상 옵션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창은 KCC 이중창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여기 소파 자리 보면은 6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여기 보면은 곳곳에 공기순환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을 줬기 때문에 개방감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여기 너무 더워서 창문을 열어놨는데 주방에 나중에 창문을 보여드리겠지만은 바람이 엄청 붑니다. 맞통풍 가능한 그런 구조고요. 주방 보여드릴게요.
예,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주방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 공간이 남아 있어서 식탁 4인용 식탁 충분히 연장하고 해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인데 양문형 냉장고 2대랑 김치 냉장고 스탠드 한 대 들어가는 딱 그 크기입니다. 냉장고 자리 참 잘 해놨고요. 디귿자 주방 이쪽에서 보시면은 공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선 조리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밑에 밥솥 자리 보이고요. 전기 콘센트 곳곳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이브리드 쿡탑 3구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2구는 하이라이트고요. 1구는 가스레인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보이고요. 요리하시면서 보실 수 있게 월 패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날리는 거 보이시나요? 이 정도로 바람이 잘 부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다용도실입니다. 네, 다용도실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 여기 보일러 옆에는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예, 환기 걱정은 따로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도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선반도 기본으로 짜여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 보셨고요. 그 다음에 안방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안방 들어왔는데요. 영상 속에서 보이듯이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폭 한번 말씀드리면은 4m, 3.7m 나옵니다. 물론 저기 드레스룸 공간 제외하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침대 딱 하나 두시면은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아니시면은 침대를 반대쪽으로 돌리셔서 붙박이장 쭉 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말씀드린 대로 방마다 다 들어가 있고요. 베란다도 굉장히 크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베란다 공간인데, 예, 호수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화단 같은 거, 꽃 같은 거 가꾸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전동 건조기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빨래는 진짜 잘 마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실외기 공간입니다. 이렇게 방화벽 안에 있어서 소음도 한층 덜할 것 같고요. 이렇게 안방 베란다 공간까지 보셨고, 옆에 드레스룸 공간이랑 파우더룸 보여드릴게요. 화장대 공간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깔끔히 거울 안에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아직 마감 처리는 안 됐지만은 조명 들어오는 그런 것도 있고요. 콘센트도 양쪽에 돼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LED가 들어올 거고요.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는데 일단 드레스룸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이렇게 시스템장 쭉 짜시고 하프장은 따로 마련하면은 충분히 쓰실 것 같고요. 사계절용을 보관하기에는 좀 부족한 감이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안쪽에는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창이 하나 더 있습니다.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비데 설치되어 있는 양변기랑 세면대 보이고요. 거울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샤워부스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건식과 습식을 구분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보이고요. 샤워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부 욕실까지 보셨고, 중간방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중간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방 들어와 봤는데요. 이렇게 보면 시스템 에어컨 말씀드린 대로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구 배치를 해보면은 여기 침대 두시고요. 책상 두시고요. 뭐 4칸짜리 붙박이장도 충분히 설치 가능한 크기입니다. 중간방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이거는 말씀 못 드렸는데 이 문 보시면은 여기 손가락 끼임 방지 문이 있습니다. 애기 키우는 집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아이디어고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중간방처럼 이렇게 크기가 괜찮게 잘 나와 있습니다. DP 보면은 아이방으로 꾸며져 있고요. 여기 보면 시스템 에어컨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폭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침대, 책상 하나 두시면 될 것 같은 게 여기 붙박이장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보시면은 거울도 한 칸 마련되어 있고요. 보면 애기 옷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쪽 옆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온도 조절기는 아까는 말씀 못 드렸지만 각 방에 다 당연히 있습니다. 이런 거 보셨고, 방 옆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보시면은 세면대, 그 다음에 위에 거울 수납장 보이고요. 밑에 양변기 보입니다. 그리고 욕조도 대형 욕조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에 욕조 없는 신축들 많은데 그게 화장실이 다 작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거일 뿐입니다. 여기는 화장실이 크기 때문에 욕조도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메인 욕실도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아까 지나온 복도 공간 옆에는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디귿자형으로 시스템 장까지 짜여 있고요. 이런 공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큰 골프백이나 그런 걸 두셔도 되고요. 유모차도 들어갈 크기입니다. 예, 식자재 같은 거 쭉 쌓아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런 것처럼 뭐 가방 같은 거 두셔도 충분히 집을 깔끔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74 타입은 다 보셨고요. 여기는 특별하게 이 주변에 없는 방 4개짜리 30평형 77 타입도 있습니다. 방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84 타입 복층 펜트하우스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84 타입 올라와 봤는데요. 밑에 층은 거의 동일한 구조입니다. 그치만은 여기는 이런 복층 공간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이렇게 복층 공간 올라와 봤는데요. 와, 여기 복층 위에도 거실 공간도 상당히 큽니다. 여기 진짜 세대 분리해서 사용하셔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건물의 2층이기 때문에 층간소음 걱정도 확실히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 난간 보면은 밑에 부분이 보입니다. 네, 밑에 1층이 보이는 구조고요. 요 2층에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바베큐 정도 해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위에 어닝 같은 거 충분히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전기 조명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 이 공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84 타입도 봤고요. 밑에 주차장 부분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늘정원에 올라와 봤는데요. 4층에 있는 데고, 여기는 뭐 도로도 없어서 차도 안 다니니까는 애기 뛰어놀기에는 굉장히 좋은 공간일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1동, 2동, 3동, 4동, 여기 오피스도 여기 또 분양 받으시면은 바로 연결될 수 있는 통로도 있습니다. 뭐 일도 하시면서 주거도 잡으시면 일석이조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요 근처는 10년, 20년 된 아파트들이 주로 있어서 그거 9억 대비 정말 저렴하게 분양 중에 있으니까요. 7억대부터 8억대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